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35장 9절로 15절 말씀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자, 오늘 본문에 이제 하나님께서 세겜이라고 하는 그 치욕스럽고 또 수치스러운 지역을 떠나 과거에 20년 전에 하나님께서 약속했던 그 지역으로 다시 이제 돌아가게 말씀하시죠. 자, 그래서 이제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베델이라는 지역으로 다시 이제 돌아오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이제 베델의 그곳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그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하나님께서 세겜에서도 함께 계셨던 하나님이시지만 특별히 여기 베델이라고 하는 곳, 그가 밧단 아람에 20년 동안 있는 그 기간을 하나님께서 시작할 때부터 이미 그와 함께 계시겠다고 약속하셨던 그곳, 그리고 그 하나님의 그 자신을 계시하여 보심으로 말미암아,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야곱이 혼자 있으나 외딴 곳에 있으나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 수 있는 믿음의 방식을 가르쳐 주신 그 하나님이 이제 다시 이 베델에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셨다. 자, 이것이 이제 32장 얍복강 그 사건 때 이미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하셨잖아요. 야곱의 그 이름을 묻고 그 이름 대신 이스라엘이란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새 이름을 주시는데, 다시 한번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란 그 이름으로 너가 불리게 될 것이다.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에 대한 이름을 계시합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 지금 이 야곱에게도 똑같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그런 말씀을 하세요. 이 전능한 하나님은 조금 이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하나님께서 축복의 선언을 하십니다. 생육하며 번성하라. 이것은 우리가 세상을 창조할 때 하나님이 이 세상 모든 피조물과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죠. 생명 있는 모든 존재가 하나님의 복을 받은 증거가 뭐냐면 생육하고 번성하는 거예요. 생육하고 번성하는 거. 자, 야곱만 해도 그 한 사람이 네 부인을 통해서 자녀들을 얻고 그 자녀들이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지파가 되고, 그런 어떤 나라의 기초를 이룸에 있어서 야곱이라고 하는 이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들어쓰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과 또 백성들의 총회가 내게서 나오고 왕들이 내 허리에서 나오리라. 자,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내게 주고, 자, 이게 준 땅이라는 것은 이제 약속하신 땅이죠. 이 팔레스틴 가나안 땅, 이 땅을 이제 야곱 너에게도 언약으로 줄 것이며 또 너의 후손에게 그 땅을 줄 것이다 라고 지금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시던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셨다. 자, 여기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셨고 그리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다. 자, 이 표현은 단순히 어떤 그런 어떤 생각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또 그 하나님이 이제 다시 떠나는 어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 야곱이 실질적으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실제적인 경험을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셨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다. 얼마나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계시하시고 현현하심에 있어서 구체적이고 사실적인지 몰라요. 자, 이렇게 언약의 말씀을 주시고 떠난 하나님에 대해서 야곱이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 돌기둥을 세우고, 자, 이 돌기둥은 자기가 지금 20년이 훨씬 넘은 거죠. 세겜에서 이제 어느 정도 살았는지 모르지만 보통 학자는 한 6년, 7년 정도 살았다 그러니까 한 26년, 27년 그 전에 그곳을 지나갈 때 자기가 잘 때 뵀던 돌베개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 지금 이 돌 기둥은 그때 그 돌이 아니라 새로운 돌이지만 그곳에서 다시 하나님을 만난 이 경험을 지금 이렇게 돌로서 기념석을 지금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베델 이곳에 돌을 세워서 기둥으로 하고 그것이 베델이라는 그런 이름으로 내가 하나님을 만난 것이다. 자, 20여 년 전에는 어떻게 만났어요? 꿈으로 만났잖아요. 꿈으로. 꿈에 사다리가 땅에서 하늘로 그리고 천사들이 오르내리는 걸 보고 그 끝에 하늘문이 열리고 인자가 서 계신 것을 봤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20여 년이 흐른 지금 이 경험은 꿈이 아니라 생시란 말이에요. 실제적인 경험을 한 거죠. 그래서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기와 말씀하신 그곳의 이름을 다시 베델이라고 불렀다. 자, 이 베델에서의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이름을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계시하셨어요. 자, 하나님에 대한 묘사, 하나님의 그 이름이 성경에 참 많이 나오죠. 엘로이 하면 목자 되신 여호와, 또 여호와 라파 하면 치료하는 여호와. 자, 하나님의 이름이 많이 이제 등장을 하는데, 자, 그 모든 이름들을 다 이렇게 아우를 수 있는 이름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전능한 엘샤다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엘샤다이, 전능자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영어로 말하면 Almighty God이라고 얘기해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 모든 것을 충분히 이루실 수 있는 분, 누구의 도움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들이 다 할 수 있는 일이 없잖아요. 옆에 있는 사람들의 도움도, 부모의 도움도, 이웃의 도움도, 어떤 환경의 도움도, 도움 없이는 살 수 없어요, 사람이라는 것은. 그러나 하나님은 그 어떤 도움도 필요하지 않단 말이에요. 스스로 해결하실 수 있는 분. 그 의미가 여기 지금 이 샤다이, 샷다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단어에 포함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그런 분이세요. 응? 내가 믿는 나의 아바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샤다이, 그 하나님은 자족하시고 충분하시고 전능하시고 이루실 것이, 이루지 못할 것이 없으신 하나님. 절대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은 전능하시단 말이에요. 통치자가 한계가 있고 능력이 없고 부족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응? 이 땅의 지도자나 통치자들은 다 부족하고 연약하고 그런 단점들이 있을 수밖에 없지만 인간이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이 세상을 관장하고 통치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은 그 어떤 조건에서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런 뜻이에요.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아시는 하나님, 그냥 알기만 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것을 손수 디자인하시고 창조하시고 섭리하시고 계획하시고 준행하시고 성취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부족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에요. 응? 그야말로 완벽하고 완전하고 충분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임하셔서 우리의 삶을 주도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끄신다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우리는 실수를 하고 우리는 부족해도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우리는 부족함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과 뜻대로 우리 교회와 성도들을 이끌어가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내 뜻대로 하옵소서가 아니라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이런 기도가 여러분에게 나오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우리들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가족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사업과 경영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교회와 목회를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뜻 앞에 겸손히 순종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주님을 의지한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삶이든 완전하고 또 충분하고 만족스럽고 참 행복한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전능하신 엘샤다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삶이니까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시니까요. 염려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의심하라든지 걱정하라든지 염려하라든지 그런 말이 없잖아요. 염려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말아라. 얼마나 이게 평범한 말인 것 같으면서도 싱거운 말인 것 같으면서도 위대한 말인지 몰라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아무런 의미 없는 말이 될 수밖에 없지만은 믿는 여러분들에게는 강력한 치료제가 되고 처방전이 될 것입니다. 진짜 믿으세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빠예요. 그 아버지를 의지하고 믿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우시고 전능하시고 대단하신지 우리가 그것을 알고 우리의 삶 속에 그 아바 아버지를 의지하고 믿고 따르는 참 신앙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우리의 삶과 환경 속에 내게 당하는 일들이 어떤 일이든지 하나님이 지금 컨트롤하고 통제하고 조절하고 조종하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믿음으로 주님 범사에 감사하며 쉬지 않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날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며 기뻐하며 승리의 개가를 찬양과 감사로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